안녕하세요, 만천입니다. 이왕 들어왔으니까 물장군이 표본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물장군 같은 경우는 이 소순판 쪽이 굉장히 넓습니다. 여기다 그냥 꽂아서 보통 표본을 합니다. 가운데 이렇게 정확하게 직각으로, 이렇게 직각으로 표본핀을 박습니다. 표본핀을 꽂습니다. 맨 처음에 하는 작업은 곤충이 돌아가면은 표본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엉덩이 양쪽에 이렇게 십자로 전정용 진주핀을 꽂아서 안 흔들리게 합니다. 그리고 맨 앞에 다리부터 하든지 아니면 맨 뒤에 다리부터 하든지 이거는 상관이 없습니다. 본인의 취향입니다. 저 같은 경우는 뒷다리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 적당한 넓이로 곤충을, 이거 자세를 잡는 것은 이것 역시 개인의 취향입니다. 저 같은 경우는 만약에 이렇게 했다 하면은 가장 하이라이트는 뭐냐, 좌우 대칭입니다. 좌우 대칭, 바로 그게 전족입니다. 전족, 다리를 가지런하게 하는 전족법. 자, 이렇게 누르고 벌려서 뒷다리가 지금 좌우 대칭을 만들었습니다. 좌우 대칭이 됐나요? 제 눈에는 됐습니다. 그러면 두 번째는 뭘 해야 되냐? 가운데 다리도 보기 좋게, 보기 좋게 한쪽을 만듭니다. 그 다음에 똑같이 반대쪽을 만드는 것이 바로 전족입니다. 별게 아니죠. 자, 똑같이 만든다. 이것이 핵심입니다. 똑같이 만든다. 자, 핀을 많이 사용하면은 좀 더 정밀한 표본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좌우대칭 됐나요? 제 눈에는 됐습니다. 좌우대칭이 됐습니다. 그러면 앞다리, 앞다리 역시 좌우대칭을 만들면 됩니다. 어떤 모양이든지 상관없습니다. 자, 이렇게 했습니다. 자, 좌우대칭 됐나요? 됐습니다. 물, 물장군의 경우는 이렇게 앞에 이 주둥이를 앞으로 쭉 뽑아서 이렇게 해주시면 좀 더 멋진 표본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앞으로 쭉 뻗어 가지고, 예. 자, 완성입니다. 완성입니다. 간단하죠? 표본 아주 간단합니다. 이왕 내친 김에 연속해서 한 마리를 더 해봅니다. 중심핀을 꽂습니다. 두 번째로 표본을 할 때 몸이 돌아가지 않게끔 엉덩이에 이렇게 양쪽에서 핀으로 고정을 해서 곤충이 안 돌아가게 합니다. 세 번째로 저 같은 경우 뒷다리를 표본을 먼저 합니다. 이번에 약간 방향을 바꿔볼까요? 자, 이번에는 이런 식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핵심이 뭐라 그랬죠? 핵심은 바로 좌우대칭입니다. 좌우대칭. 그것이 바로 표본의 핵심입니다. 좌우대칭. 자, 뒷다리 완성입니다. 자, 두 번째로 가운데 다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세우고 뒤를 좀 빼주고 끝에는 좀 더 벌려서 생동감 있게 한번 표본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요렇게 요렇게 가운데 좀 집어넣고 이런 식으로 하고 마지막 뒤에는 쭉 뻗어 가지고 이런 식으로. 생각보다 잘 안 될 때는 손으로 한번 다시 한번 자세를 잡아줍니다. 그리고 하시면 훨씬 편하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고 십자로 눌러주고 맨 뒤에 부분을 살짝 뽑아서 이렇게 생동감 있게 만드시면 됩니다. 다음에 왼쪽은 똑같이 만들면 됩니다. 오른쪽과 똑같이. 이렇게 눌러주고, 자, 자, 됐습니다. 그러면 다음은 앞다리입니다. 앞다리는 내가 원하는 대로 피겠습니다. 이번에는 앞에로 이렇게 펴보겠습니다. 앞에로 이렇게 사마귀처럼 이렇게 한번 펴보겠습니다. 이렇게 세우고 앞으로 이렇게. 아, 이게 더 멋있겠다. 그러면 이것처럼 똑같이 만드시면 됩니다. 앞으로 쭉 뻗어서 살짝 눌러서 핀을 여러 개 사용하면은 모든 모양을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하고 이렇게 살짝 들어서 이런 식으로. 그리고 머리도 똑바로 이렇게 좌우 대칭이 되게 해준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렇게 주둥이를 앞으로 좀 나오게 해주면 훨씬 더, 예, 리얼한 표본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이야, 이 독침이 생각보다 얘는 뻣뻣합니다. 연화가 좀 덜 됐군요. 하지만 핀을 여러 개 이용해서 앞으로 이렇게 빼주시면 됩니다. 자, 야, 날카롭다 진짜. 이거에 박히면은 뭐 위험한데. 음. 자, 자, 좌우 대칭이 되었나요? 예, 되었습니다. 간단하게 두 마리를 완성하였습니다. 멋있죠? 자, 이번에는 날개를 한번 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딱지 날개를, 이게 갑충하고 틀려서 딱지 날개가 굉장히 연하기 때문에 조심해야 됩니다. 딱지 날개를 살짝 벌립니다. 이야, 생각보다 단단합니다. 살짝 들어 올리고 이쪽 편도 살짝 따까닥 들어 올립니다. 이쪽 편도 딸까닥 해서 들어 올렸습니다. 양쪽으로 살짝 이렇게 벌려 주시고요. 그 안에 속날개가 굉장히 연합니다. 물장군은 살짝 벌려서 이렇게 펴줄 것입니다. 자, 이렇게 놓고요. 싹 역시 소순판에 똑바로 핀을 꽂습니다. 자, 꽂았습니다. 두 번째 작업은 어떻게 되죠? 엉덩이가 몸이 움직이지 않게 엉덩이를 꽉 눌러서 고정해 줍니다. 안 움직이죠? 됐습니다. 그러면 날개를 필 때 하이라이트는 바로 옆에 이런 보조, 날개 보조, 날개를 필 이런 것들을 대주는 것입니다. 이렇게 대고 일단 고정을 시켜줍니다. 움직이지 않게끔요. 역시 여기도 고정을 시켜주고요. 그러면 이 판이 안 움직이겠죠? 그러면 맨 먼저 위에 딱지 날개, 이것도 딱 겉날개를 살짝 들어서 이렇게 세워주고요. 역시 이것도 옆으로 해서 이렇게 세워주고, 하이라이트는 앞날개입니다. 앞날개를 살짝 펴서 요 위에다 살짝 올려줍니다. 그런데 이 위에 유산지를 덮어서 유산지를 덮어서 펴면 됩니다. 그런데 예, 물장군 같이 나비가 아닌 경우는 그냥 간단하게 그냥 이렇게 우두락 같은 걸 사용해서 쭉 핀 상태에서 그냥 간단하게 그냥 우두락으로 살짝 덮어줍니다. 이렇게 그냥 이렇게 판판하게 덮어주고 이 위에 그냥 핀만 하나 꽂으면 날개 끝입니다. 이렇게 간단하게도 종종 합니다. 이렇게 하는 이유는 유산지가 약하기 때문에, 나비 같은 경우는 나비가 얇지만 아무래도 이런 물장군이나 기타 갑충들의 날개는 좀 튼튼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꽉 눌러주지 않으면 날개가 우는 경우가 많습니다. 우는 거를 방지하려면 약간 판판하게 넓게 이런 것들로 고정을 해주면 좀 더 판판한 날개를 얻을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아예 딱 눌러서 이거를 아예 이렇게 그냥 꾹 누르면 날개가 간단히 끝났습니다. 그 다음에 뒷다리를 먼저 전족합니다. 적당히 예쁘게요. 뒷다리를 먼저 좌우 대칭이 되게 전족합니다. 이렇게. 자, 좌우 대칭이 됐죠? 그 다음에는 가운데 다리를 적당히 전족합니다. 가운데 다리는 지금 많이 가려져서 하기가 좀 어렵지만 그래도 이렇게 핀셋과 이런 걸 이용해서 하시면 어렵지 않게 하실 수 있습니다. 음, 이렇게 좌우 대칭이 됐죠? 자, 문제는 이제 마지막 이 날개입니다. 이 날개를 어떻게 처리할 것이냐. 보편적으로 이 위로 이렇게 올려서 이런 식으로 처리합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렇게 두 개 날개를, 자, 그러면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처리하는 것이죠. 이런 식으로 이렇게 보이시죠? 이런 처리하고 간단하게 그냥 이렇게 처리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핀을 딱 박아주시면 아주 간단하게 해결이 되죠. 이건 역시 자, 옆하고 대칭이 되게끔 딱 한 다음에 간단하게 이렇게 해서 핀 두 개면 오케이, 완벽합니다. 앞다리는 보기 좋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좌우대칭이 되게, 가운데 다리가 좌우대칭 안 됐을 때는 약간 손을 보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요. 그 다음에 역시 잊지 말고 물장군의 경우는 주둥이를 앞으로 빼주시는 게 좋습니다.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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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이렇게. 자, 똑바로 딱 빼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자, 좌우 대칭이 됐죠? 자, 이것으로 순식간에 물장군 두 마리와 전족 한 곳까지 모두 끝냈습니다. 표본 작업은 이렇게 간단합니다. 하지만 이것이 드라이 된 다음에 이 표본이 표본 상자로 들어가면 만족감을 크게 느끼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도전해 보세요. 간단합니다. 이상 표본 제작, 물장군 표본 제작 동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만천입니다.